여기다 뭐 심는 거야?
두부콩?
응?
두부콩 씹어? 두부콩 이만큼만요?
어.
아니지, 지금 다.
오빠 이거 갖고 모자라잖아.
아니, 요거 이제 다 해야지.
에, 저기도 다 올 때야?
응.
아, 이거 지금 비료를 뿌려놓은 거구나, 그럼. 콩 뿌려놓은 줄 알았어.
그럼 지- 거기도 오빠 비닐 다 차야 돼?
저 기계로 치지.
아, 여기 쬐깐해서 그냥.
그럼 내년에도 두부 많이 먹을 수 있겠네?
두부, 두부는 우리 주식이잖아.
야가 커갖고 콩이 열릴 때까지 두부를 해먹다가 이제 야를 또 바로 타작해서 먹어야 돼.
음.
아니 비닐이 섰었어 그때도?
아니지.
비닐이 없었지?
작년에는 어, 안 했었지.
여기만 오빠 비닐이 치고 요 앞에는 안 하는 거야?
작년에,
어?
비닐이 여기는 안 하고?
아니, 이제 쳐야지.
여기는 짧은 게 손으로 친대. 언니가 자꾸 손으로 치래.
음. 이제 밥 먹으러 가자. 밥 먹고 가자.
멱살 끌, 멱살 잡고 오래 떼잖아. 빨리 가야지.
어, 자.
이놈, 이놈 치고 갈까?
뭐요?
아니, 식사하고 와.
엄마요?
어, 엄마, 엄마는 지금 <laughs> 손 뜯는 거 어쩌나.
엄마가 지금 뭐요? 순, 아 밑에 순 따나?
지금 우리 실장님 화났어. 안 온다고. 음.
가자 가자.
자, 갑시다.
이거 이렇게 이렇게 아주
드럼통을 잘라서 닭볶음탕이에요. 나는 개인적으로 뼈 없는 닭이 먹기는 편한데 또 뼈 있는 닭을 좋아하는 우리 오빠가 있어서.
그거 팍팍 끓이면 그것만 넣으면 되겠다.
오후 다섯 시까지 끓이면 돼. 그러면 <laughs> 닭볶음탕 돼.
불이 세멘트 바닥에 바로 닿으면은 튀니까 열이, 열 때문에.
그렇지. 음. 오빠가 만든 이 세탁기 드럼통으로 뜯어다가 만든 거예요.
그래서
화덕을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높이가 낮으니까 드럼통을 좀 잘라가지고 높이를 높였죠. 예. 그리고 거기에다가 가마솥 솥뚜껑을 딱 올리니까 정말로 완전히 맞춤이에요.
가만히 돼?
근데 뭐라고?
한 대 팍 패기 전에 가만히 있어.
참, 이거 막, 맞게
일 좀,
어, 화덕이 좋으니까 야
넘어간다.
일 좀 그만 시켜. 우리 이따가 산에도 가야 되는데 정수가 더워서 어쩌냐.
이제
저것도 씻어서 또 하나 만든대 이렇게 화덕을.
음.
먼저 나중에 또 필요하면
와,
정수가 간 좀 봐봐. 야, 요 안에서도 튄다.
조심해.
소나무가 들어가는구나.
그
그렇지.
그거야 딱.
소뚜껑 그 닭 독수리탕이다.
어, 딱 그거야.
어, 저기 저 어디 담양 가면은 이렇게 퍼포먼스 하는 데 있어.
어. 무도 넣는 건.
무주도 있어?
무주에 보면은 진짜 그거 맛있어.
어. 음, 와, 끝내준다.
솥뚜껑이 너무 작아라. 아이, 뚜껑이.
그 딱 이렇게 나와. 솥뚜껑이 이보다 작은 솥뚜껑인데
아우, 뜨거워서 촬영 못하겠어.
어, 뜨거워서. 아이.
카메라가 익을라고 그래. 와,
오.
와,
살 좀, 좀, 야, 좀 살 좀 콕콕, 언니 속으로 넣어 있게. 나 포국살 좋아하잖아. 완전히 포국살이 무슨 아, 양소 큰 것도 있다. 너무 세서.
구멍이 막 돌아다녀.
물을 좀 더 넣어야 되나?
졸여보고.
김장할 때 전이 되는
아니.
냉장고, 냉장고를 다 놓고 왔더니.
물을 물을 좀 갖고 와야겠어. 물이 없잖아.
저기, 저기, 저기.
물이 없다며.
어, 물이 없어. 아이고야, 이게 자꾸.
아니, 째까는 거 갖고는 안 되지. 동만이 형이 그러면 괜찮아.
아니, 아닌지를 묻게.
자, 닭다리. 우와. 와, 진짜.
이게 닭다리가 아니라 이거
이거 하나 뜯으면 배부르겠다.
어, 어.
저기 같아. 돼지.
야.
어, 족발 같아.
근육 짱인데?
이것도 닭 다리살 종류야, 이런 게 지금.
음.
이거 봐. 이런 것들.
그러고 저기 저기서 잘라달라 했어?
어, 부탁을 했지.
여기도 있고 닭다리.
광고를.
아는 지인이, 지인께서 그 토종닭을 보내주셔서 이렇게 먹게 됐어요.
내가 해놓고 날개
근데 굉장히 커요. 닭 한 마리에 보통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아요.
소금.
맛술하고 통후추랑 넣어서 끓여서 간을 했기 때문에.
야, 막걸리.
정아야! 막걸리 하나 있는 거 갖고 와.
아, 아니. 아니, 처집서 막걸리 두 병 갖고 가져가라고 했어.
시원하네 물. 저기.
거의 다 익었지?
우리 감자예요?
음. 닭도리탕에는 닭볶음탕에는 감자가 기본으로 들어가야 돼.
남기전에
맛일 것 같아. 간장 좀 넣었어.
안 뜨거운 게 또 한번.
그만.
응?
간이 맞아야 돼. 너무 삼삼하면 맛이 없어.
오빠 시원한 거 먹어 먹을래?
소쿠리 그거 비워봐니.
뭐? 왜냐면 저거 가위. 이거 잘라서 미리.
양파,
가위.
응. 아니 그거 고추랑 넣어버리라고 내가 갖고 왔어.
이거 고추 뭐?
먹어봐 이거.
어, 고춧가루도 못 갖고 왔어?
어, 이거 모자라면 넣으라고 했나봐. 내가 일부러 이런 거 넣을 생각해서 진하게 해놨어. 고춧가루와 고추랑.
왜 너무 잘 나와?
그러면은 껍데기가 올라와.
됐어?
덜어놓으려면 덜어놔. 시완이 좋아 뭐.
됐어? 이거 좀 필요.
됐어?
아, 맛있겠다.
여기다 덜으래.
조그마한 거 하나만 남겨놓고.
맛있는 거를 가져왔어. 야, 바로 이어진다. 이거 이거 이거. 됐어.
아, 아니 또 여기 뼈가 있어서 뼈 데리지 않아.
아니 이렇게 뜰 거라고.
뼈를 뼈는
불 다 꺼낸 거야?
응.
자, 그만이 이제 떨어져서.
그래도 아니야, 조금 안 열어.
또
자, 접시 또 접시 없어?
조금 안 열려.
당면을 먼저 줘야 되고. 자, 이렇게 이제 고기.
땀이 나. 이제 없어지고 있다 국물이.
엄마.
음.
국물 먹어야 된대.
국물이 없다고 했잖아. 내가 잡채 당면 들어가면 없다니까.
이따가 밥 비벼 먹어야 되는데.
물 좀 더 잡아서 끓여도 돼 여기서.
그지? 아니 근데 불이 들어있어서.
어.
부드러운 살이라 안 돼.
엄마 조금 만들어.
부드러운 살이라.
여기다 넣어. 다시 국물에다. 자, 감자도 빼고 이런 거 이런 거 좀 빼.
내 거 이거 고기 다 내가 양념백에 다 띄워놨어.
야, 이런 거 좀 빼야 돼 고기랑.
그래? 아, 양념 이게 띄놨대요.
어, 다 띄워놨어.
음. 대박이다.
자, 여기다 물 조금 잡아.
내 거 안 돼.
여기 좀 덜어놓고.
허벅살로? 어, 허벅살로.
나는 퍼벅살이야.
네, 하나 먹게. 응. 아까 접시 또 줘?
아니 저기 저 밥그릇을 주던가.
그래.
그릇
이거 막걸리 죽었어.
나 좀 더 넣어.
막걸리 여기 다 붙어서 있어.
허벅살. 네,
썩어.
떡 봐봐, 떡 어디 있는가. 떡은 퍼진 게 좀 덜어놔.
아니, 이 목 진짜 살 많아.
아이고.
케이? 아니 뭐 비트?
내가 아까워서 못 저기 했어.
어,
비트야?
어, 그렇게 해서 콕콕 이제 다시 썼어.
응. 먹다 보는 게 그냥 국물하고 먹어 이제.
됐다.
마지막에 밥 한 밥 먹어야 돼서. 자기는 밥 좀 퍼줘야 된대. 저기. 아이고.
맛있어. 그릇 어디 있어?
아니, 아니 근데 브라질산보다 밥그릇 어디 있어?
쌈장이 엄마 쌈장.
이거 떡 좀 한번 먹어보자.
맛있어?
예.
괜찮아? 많이들 먹어.
종이컵, 오빠 종이컵 하나만 빼줘봐.
옛날에 그거보다 훨씬.
내가 터놓고.
음. 엄마 줘, 엄마.
어, 저기 세영이 엄마 앞에 떡이랑.
엄마 잡. 떠나야지.
엄마, 잠깐만 거기 있어봐.
굉장히 있어?
여기 있어.
그거 띄어서 먹으려면 띄어서 먹으려면 힘들잖아.
너 먹어, 너.
이거, 나
너 먹어, 너. 이제 그만.
오늘 하나 먹으면 배부르지 않냐?
이거 많이 띄어놨다니까.
엄마 거 닭다리 좀 띄워줘.
닭다리.
가슴살인 게 정수가
그만해, 이제.
그래?
닭다리를 썰어줘.
그만!
이거 좀 띄어줄게.
아, 진짜 손을 손을 안 대려고 그랬는데.
끼고 이렇게 뜯어 먹어야 돼.
아니야, 식었어? 죽어, 죽어. 먹은다.
제발.
닭다리 살이 얼마나 센지.
날개살. 날개살 없어?
응?
날개 있잖아. 네가 찾아.
아니, 저거 좀.
어, 엄마 이건 부드러운 살이야, 먹어.
내 쪽이야.
날개야?
아, 저거 먹고.
날개가. 아니, 엄마 먹으라고.
이걸 양쟁이 집에서 잡아서 보냈나.
음, 음, 음. 아니야.
덜 빠진, 덜 빠진 털이 있어서 내가 다 손으로 다 일일이.
음.
전복 자체가 좀 다르거든, 원래.
맛있다.
아, 뭐로 숫자를 안 가져왔나 봐.
음, 이런 거 묻혀서 먹어, 엄마.
숫자 꼭 필요할 텐데, 일회용 있나 모르겠다.
음, 감자를 안 갖고 왔네.
이 미안냐?
응.
여기서는 감자가 필수잖아.
아니, 내 알은 아니지만.
뭐? 음. 맛있어.
여기, 여기 날개살 없었니?
양념이 거의 비슷해.
날개살 잡아가.
그 파는 거하고, 그래도.
그런가?
저 닭도리탕 좀 낼까?
근접했어. 예. 근접했어.
저 위에 저 세영이 아빠 저 위에 저집 인수해서 우리가 낼까?
싸울 때 막.
이거 닭도리탕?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맛있어.
네.
너무 단순한데?
막내는 먹니라고 대답도 안 해.
이건 어떻게? 이거 자기 고기인데?
음.
음, 괜찮네.
어떻게 알았어?
간 딱 좋아.
어.
배즙이랑 그렇게 많이 넣었어도 국물을 많이 잡아먹어, 가마솥으로.
음.
닭다리 하나 먹었는데 배불러.
여기 남았어, 고기가.
그것도 고기야?
어.
저기 많아 언니. 저기 많은데 못 다 먹어.
내가 챙겼어. 근데 이 소뚜껑에 딱 닭갈비 양념을 해서 제대로 한번 해봐야 되나.
네.
근데 누를 거야, 떼서.
예? 아니요, 또 물 볶으면 된다니까.
닭갈비가.
콩 심기 위해서 콩을 고르고 있어요.
정상적인 콩을 심어야 정상적인 콩이 나오거든요.
놀 건다 엄마가 숨겨놨어.
왜 숨겨놔?
엄마는 왜 숨겨갖고 동주가
막 일회용이지만 씻어야 되는 거 가져가잖아 왜.
못 들어갔는데?
두 개씩 들어가니까 뭐 해봐.
응. 그 뚜껑 있잖아. 하얀색 뚜껑 있어.
콩 심고 있어요. 이게 콩 심는 기계거든요. 폼이, 폼이 어정쩡하니 웃겨.
그러네.
근데 콩이 네 개씩 들어가. 그래가지고, 어, 원래는 두 개씩 들어가야 되는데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네 개, 다섯 개도 있고 그래. 이제 다 솎아서.
그럴 게 아니라 정화 정수기 콩 두 개씩 빼. 여기 네 개씩 들어가 있어.
이것다 깨어나도 못 하겠습니다.
응? 젓가락 가지고 올까? 못 온다고?
어.
알았어.
오, 잘하지?
폼 봐라. 다리가 짧아서 힘들겠다.
어.
가운데로 잘 가.
콩 떨어졌나 봐봐. 에이, 정수기가 콩 다 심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천천히 해. 잘한다고 하니까 그냥 막 달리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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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됐어.
됐어. 왜 한번 해보지?
엎어져.
재밌을 것 같잖아.
엎어지면 다 외려. 다 갔어. 가면서 저 까만 게 흙을 이렇게 눌러주니까 덮어지나?
아니야.
소리 들리지?
따발총이 따발총 다다다다다다다.
까만 까만 롤러가.
아, 거의 다 했습니다. 아, 아니야, 여기 지금 좋은 거 많이 남았어. 씨앗이 들어있어. 끝났어요. 콩 심기 끝.
콩 있는가? 한번 파보자.
보는 거야?
응, 여기 있다. 어, 있네, 있네.
들어있잖아. 어, 들어있어.
<laughs> 어, 있네.
응.
어, 있네.
어, 들어있어.
<laughs> 아, 있네.
어. 자, 끝. 갑시다. 아, 고생했어.
수빈이하고 재영이가 나.